아, 죽겠다. 아직 안 자고 있었어? 어, 이제 끝나고 들어오던 참인데. 뭘 그렇게 열심히 보는 거야? 휴대폰으로. 나 좀 서운하다. 나 퇴근하고 이렇게 일찍 왔는데 말이야. 휴대폰만 보고 그러는 게 좀 서운해서. 뭔데? 남자친구? 아, 그래, 남자친구 있는 거 알지. 뭐라는데? 그래. 잘 얘기했네. 난 또 너 남자친구가 의심할까봐. 의심 안 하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? 밤마다 맨날 싸돌아다니는데 그걸 의심 안 하는 남자친구가 어디 있겠냐? 안 한다면 남자친구도 바람 피는 거고. 알지. 상대 안 해줘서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. 음. 음. 나는 만나는 사람 딱히 없는데, 너 말고는. 내가 누굴 만나? 귀찮아. 사람 만나고 다니는 거 귀찮다고. 보통 일 아니라는 거 알잖아, 너도. 뭐 줄까? 배고프면 뭐 배달이라도 시키고. 괜찮아?
저번에 걔? 걔랑은 잘 마무리했지. 일은 일이고 one night은 one night이니까. 내가 뭐 걔랑 끝까지 갈 줄 알았어? 끝까지 갔으면 너랑도 못 만났지. 내 성격 알잖아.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딴 사람 못 만나는 거. 그래? 유감이지 뭐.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걸 준비했을까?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잖아, 우리. 궁금하기도 하고. 그냥 얘기 나누려고 이렇게 온 건 아닐 텐데. 술 마시는 거 아니면 침대에서 놀거나 둘 중 한 가지 아니었어? 여태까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. 그러게. 이것도 중독이야. 바로 해도 되지?